안녕하세요, 오봉맨입니다. 오늘은 경상남도 함양군에 왔습니다. 오늘 제가 여기에 하루 캠핑 여행할 곳은 예전에도 제가 오도재를 한번 촬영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겨울이었습니다. 지금 이제 막 가을이 이제 절정기에 왔기 때문에 오도재에 제가 한번 사진도 좀 다시 한번 찍고 또 못 가본 곳들도 있기 때문에 한번 더 찾아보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도재 캠핑장이 있는데 제가 정확한 정보를 잘 모르기 때문에 오늘 이곳에서 하루 머물면서 캠핑장 주변 분위기나 또 어떠한 정보들이 있는지 하루 머물면서 캠핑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봉맨과 함께 가을 단풍여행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있는 자리가 B1번입니다. B1번인데 1번, 2번, 3번, B1번에 1-1, 2, 3 이런 식으로 요렇게 세 군데씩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1번이고, 그리고 요 밑에가 B2번 자리입니다. B2번 자리. 사이트는 널찍널찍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제가 지금 텐트 친 자리가 B3번 자리입니다. B3번 자리 중에서 제가 이제 가운데 2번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이제 B2번 자리. 지금 저 멀리 보이는 데가 함양군 그 시내입니다. 시내고, 저희가 지금 한 500m 정도 높이가 될 것 같습니다. 요 위에 이제 이렇게 오도재 오토 캠핑장이라고 되어 있는데, 뭐 나름대로 좀 조용하고 아주 시원합니다. 그리고 사이트도 넓고, 자, 이런 식으로 현재 지금 아직 이런 시간이라서 사람들은 아직 많이 안 왔는데, 요 보면 아주 시원해 보입니다.
그리고 화장실이 지금 저 앞에 한 개 노란 건물이 지금 화장실인데, 저쪽 위에서 이렇게 화장실을 내려오시려면은 조금 발품을 팔아야 되지만 그래도 저는 조금 위쪽으로 올라갔습니다. 요 지금 오신 분들이 바로 화장실 앞에다가 지금 세팅하셨네요. 변강쇠하고 옥녀의 묘가 있다 합니다. 여기가 지금 이제 캠핑장이면서 주막도 같이 하고, 근데 변강쇠하고 옥녀 묘가 있다 하니까 진짜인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사장님, 변강쇠하고 옥녀가 무덤이 여기입니까?
예, 여기 있습니다.
<laughs> 나 여기 캠핑 여기 자리 잡고 왔는데 여기 하도 신기해서 구경 한번 왔어요.
여기로. 건강한 기를 많이 받고 가셔야
아, 실제 여기 진짜 <laughs> 이 전설적인 얘기인가 여기 있는 것 같네요.
있어요. 그 인터넷에 찾아보면 나와요.
아, 여기 하나네요. 아. 다 왔습니다. 변강쇠 몇 자리, 그리고 옥녀 몇 자리입니다. 근데 여기에 뭐 변강쇠하고 옥녀가 여기에 이렇게 묘소라는 간판만 있지 뭐 상세한 설명은 좀 없는 것 같은데, 그거는 제가 한번 나중에 찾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예. 묘가 좀 작습니다. 굉장히 큰 줄 알았는데 여기 아마 옥녀하고 변강쇠하고 굉장히 오래된 것 같은데.